안녕하세요 여러분, 지구탐사대입니다. 날이 더워서 해발 1000m 높은 데 왔습니다. 탐사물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메리카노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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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메리카. 옛날 라이터가 보이고요. 아메리카. 강원도에서 처음 보는 술병이에요. 슈퍼 연쇄점 뭐 한자가 있는데요. 무슨 한자인지 모르겠어요. 그 다음에 두두두두둥 두두두두둥 발사라. 두두두두둥 적군을 침투하라. 총알. 에이, 여기 근대전하고 엽전 나온 데라 꼼꼼하게 탐사하려고 정밀 탐사했는데 10원짜리만 나오네요. 그 다음에 옛날 음료수 병 녹슨 거 이렇게 나왔습니다. 두구두구두구두구. 오늘의 장원 아메리카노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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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겁니다. 이상 탐지 결과물 보고드립니다.